야, 주머니 손을 왜 넣고 있어? 이거 물건이 아닌데.
아, 이런데도 마켓이 있나 봐. 아니야, 그냥.
똥꼬똥꼬 똥꼬로 똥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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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꼬롱꼬롱 꼬롱꼬롱 똥꼬 똥꼬.
리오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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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카메라, 카메라.
리오 리오 저 근데 카메라 누가 오씨.
진짜 이거 머리 완전.
그러니까 뭐 고개를 들 수가 있나?
리오야, 리오야.
리오야, 베이비 샤크. 리오야. 왜 그래? 됐어, 됐어, 됐어. 그만, 그만.
나 거야.
그만해. 왜 그래?
나 하고 싶어.
어?
하고 싶어. 나 하루 종일 양말을.
왜? 아니, 왜 그래? 아니, 너. 이제 볼트를 불러서 이제 어디 가는 거지?
아니, 그런 설정 진짜 좀 별로예요. 그냥 사진 찍으러 간다고 본인이 말을 하세요.
아니, 설정 아니고 그냥.
<laughs> 저희는 오늘 태국에서도 가족 사진을 찍으려고 하는데 여기가 그런 사진관이 엄청 상업화가 돼가지고
내렸다, 내렸다, 개미.
개미 내려갔어.
그럼 뭐 인사동 같은 데서 한복 찍고 스튜디오 같은 뭐 그런 느낌.
그런 느낌이 너무 강해.
싼 게 없어.
나는 원래 방콕에서 하자고 했지만 또 제 아빠의 그런 그걸로 치앙마이에서 하자 해가지고 치앙마이에서 왔는데 <laughs> 돈을 몇 배를 더 쓰는 거야.
그러면 또 은근히 나를 디스하는 거고 그거에 대해서 내가 또 대답을 하면 나만 쪼잔한 놈이 되는 거다 지금.
<clears throat> 그렇지. 지금 그렇게 얘기하는 것이 진짜 본인이 쪼잔한 거야. <laughs>
아니 그게
성호를 긋고 반성을 하세요.
성우가 뭐야?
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.
성자와 성령의 이름을 아멘.
저거 갑자기 그게 생각이 안 나냐. 아니, 여기 치앙마이가 날씨가 아침 저녁으로 지금 너무 좋아요. 아침에는 선선하고 게임 하세요.
안녕하세요. 메롱이 구독자 여러분들.
응.
메롱이는 바로 저입니다.
응.
야, 주머니 손을 왜 넣고 있어? 이거 물건이 아닌데. 이런 사진 찍으러 간대 리오야 오늘. 우리도 사진 찍으러 가자. 신발 벗어, 신발 벗어. 신발 벗으면 돼.
도망간다!
응. 오, 난 이걸로. 난 금색.
도망간다!
<laughs> 도망갔다?
나도 파란색을 찾고 있는데.
파란색 방금 있었는데.
응. 이거 파란색 아니야?
리오는? 남자는 뭐 선택권이 없나?
뭐 이런 것처럼.
여기 있네.
파란색.
뭐 이런 것처럼.
이런 것처럼? 한번 골라보자.
가볼까, 고양이?
근데 이거 뭐
아, 나는 금색 하는 게 낫겠지? 금색이 뭔가.
근데 뭔가 좀 조합을 이루는 게 낫지 않나?
그치, 그치. 그런 것도 생각해야 되니까.
아니 부조합도 괜찮아. 부조합도.
어. 음.
아직 일요일에서 별로 출근도 안 한 것 같은데 지금.
응. 아니, 두 명이서 운행하는 걸 수도 있잖아. 나는.
그래서
아, 나는 엄청 화려한 걸 하고 싶은데.
그 머리에 왕관 쓰고 막 이런 거 해.
이런 거, 이런 거, 이런 거, 이런 거, 이거 하고 싶어, 이거. 나 이거.
그거 해 그러면.
머리 왕관 쓰고 이런 거 있잖아.
여긴 내가 말하는 파란색이 없어.
이런 것도 비슷하잖아, 이거 지금.
나 파란색을 찾고 싶어.
파란색 거기 있네, 채야. 그 뒤에 그 파란색이.
이거? 이거?
응.
나는 뭐야? 나는 뭐 그냥 아무거나 알아서.
오빠? 오빠는 내가 골라볼게. Thank you.
아이고, 아빠 이거 가방도 많이
오빠는
가방 주라고?
이거 나한테
칼 차고 뭐 이런 거 할까?
이런 거 할래.
아이씨,
<laughs> 이런 거 할래.
미쳤나 진짜.
리오 파란색 했으니까 오빠 파란색 이거 할래?
아, 이거 좀 약간 별로 그 무슨 부탄 옷 같은데.
별로야? 그러면 이것도 별론가.
아빠 우유 좀 봐.
아, 우유 아니야 지금.
나도 골들이야. 아빠 우유 좀 봐.
이거 이런 거 할래? 칼 차고 이런 거.
아빠 우유 좀 봐.
뭐.
이거.
근데 가족 사진 찍을 때 칼을 차면 좀
이런 거.
대충 하라더니 말이 제일 요구사항 제일 많네, 맞지?
칼 무섭잖아.
열받네. 그래서 좀 아무거나 골라주라 해놓고 또 뭐만, 아, 이건 좀, 이건 좀.
그러니까 아무거나 골라줘 그냥 내가 알아서. 내
그럼 본인이 고르시면 참 좋겠네요.
의견을 내가 조금 어느 정도는 말할 수도 있잖아.
아, 네 의견을 말하는 건 되는데.
알았어, 그냥 네가 시키는 거 할게.
내가 고를래.
체이는 이거 했고, 리오는 아까 파랑색 했고.
내가 아빠 거 고를게.
아, 이것도 여기 막 약간 커플로 했잖아. 그러니까 리오가 파랑색 했으니까 오빠도 약간 파랑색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은데. 이거밖에 없어. 근데 진짜 약간 이게 상품화를 잘한 게 사실 파키스탄도 이런 룸이었잖아. 이런 룸이었고 그렇게 막 별로 다른 건 없는데 여기는 의상하고 메이크업을 해주면서 가격은 완전 많이 받으니까.
너 메이크업 해?
너도 아마 할 거야.
하고 싶은데.
너도 할 거야.
좋아?
근데 아무래도 파키스탄은 그런 건 상업화가 안 될 수밖에 없어. 관광객이 <laughs> 많이 안 오니까.
뭐 1,000원에 하는데 여기 10만 원이고 그러면 몇 배야? 100배 차이네, 거의 100배.
100배. 응.
와.
리오야, 하지마.
나 어디 가고 싶어?
맞지?
양말 여기 안에.
왜 여기 봐, 이거 엄청 화려한 왕관들이 여기 엄청 많이 있네. 이런 거.
안에.
채영이 어떤 게 마음에 들어?
빠리 삐롱 삐롱.
우와. 난 엄청 화려한 거 할 거야. <laughs> 나는 이 세상 최고로 화려한 걸 할 거야.
아, 너는 원래 이쁘니까 화려하지 않아도 그 수수함 자체로도 엄청 이쁘잖아.
มา พูดว่า เขาเป็นไงเนี่ย Maybe
그래서 내가 결혼을 했잖아.
채 여기 앉으래. 오.
เนี่ย
누나 화장한다.
예쁘다. 어때? 재밌어?
이거 뭐 한 거야?
우리 쟤 너무 예쁘네.
나 근데 방금 전에 뭐 한 거야? 이거 머리 한 거.
아, 이거 분칠한 거야. 분 예쁘게 예쁘게 하얗게. 하듯이.
엄마 간다. 엄마 간다.
엄마 왔다, 엄마. 아, 엄마 예쁘네.
엄마 어때? 어? 리오 가자. 리오 오늘 국가래.
그 중국어 같네.
이게 뭐야?
머리 봐도 웃기노.
엄마 눈에 됐어.
어? 오, 예쁘다. 좋아 죽는다.
그러니까.
아니, 애가 이런 거 못해. 앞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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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앞에. 예뻐지려면 가만히 있어야 돼.
저거를 사진 그래서 뭐 손도깨비.
웃어, 쟤 웃어. 야, 똥꼬 똥꼬 아니야? 야, 이 아저씨가 아텐지 똥꼬 똥꼬 아니야? 아텐지 똥꼬 똥꼬 아니야? 야, 아텐지 똥꼬 똥꼬인가 보다. 어? 아텐지 똥꼬 똥꼬. 야, 응가했나 봐. 쟤 아빠 응가해야겠다. 응가해야겠다. 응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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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가. 오, 무슨 경극 배우시네.
웃기지? 진짜 이거 머리 완전
그러니까 뭐 고개를 들 수가 있나?
이 무거워가지고 이거를 봐봐.
봐봐, 봐봐.
그리고 여기 아저씨 뒤에 봐봐.
아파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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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아파트, 아파트.
롤롤롤롤롤. 아, 아파트, 아파트. 완전 망한 듯.
<laughs> 응가가 있대.
엄마 봐, 엄마 봐, 엄마 봐.
그리고 삼촌 응가가 있대.
엄마 예뻐?
내가 사고
쯤이야.
Everyone look at the camera.
똥꼬다, 똥꼬다, 똥꼬다.
김치.
아 진짜 오.
Baby.
리오야, baby, baby shark, 리오야, Baby.
Baby, look at the camera. Baby.
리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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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번 더, 한 번 더.
Baby.
한 번 더, 리오야. 경직됐어.
그러니까 웃어. 엄마 웃으라고. 엄마 똥 궁뎅이 해줘. 엄마 궁뎅이.
그치?
Don't move.
아, 너무
<laughs>
미치네.
졸라 웃기다.
Baby.
Hello.
Baby.
여기 봐.
Baby.
여기. 간지러워?
아니 이게 수정도 해주시거든요. 그러니까 before,
너무 달라.
after 되게 열심히 깎아주시네. 볼륨을 완전 줄여주시네.
천지창조 수준이지.
진짜 거의 천지창조 수준인데.
싸우지 마. 싸우지 마.
싸우지 마.
정리 너 누나한테 왜 그래?
혼나. 이렇게 찍고 나면 에어드롭으로 보내주셔요. 그럼 갤럭시 쓰는 사람들은 어떻게 받지? 나야 뭐 아이폰이니까 괜찮은데. 가족 사진 찍기가 저희도 재밌는 것 같아요. 제일 할 때마다 너무 웃기거든요.
응. Thank you.
원본 받는데 얼마 걸린다고?
한 2, 3일 걸린다는데 후기 보니까 한 2, 3주 걸린다는데.
괜찮아. 파키스탄 아직도 못 받았어. 지금 두 달 지났는데 파키스탄은 안 와.
오기만 하면 돼.
심지어 50루피 더 냈는데.
내 핸드폰
오빠?
이렇게 쫙 있는데 이런 거 다. 자, 오늘의 미션?
성공!
미션 성공! 가족사진 미션 성공. 태국도 성공해야지.
아우, 위험해.
가야지.
가자.
Thank you.
Thank you. 제가 한 마리도 못 잡았다고 되게 분노하는 게 무서운 거지. 그럼 또 괜히 왔나 싶거든요. 그럼 왜냐면 채이가 화를 낸다? 자기가 못 잡았다고 분노를 한다? 아니면은 리오는 잡았고 자기는 못 잡아서 화가 난다? 그러면 화를 또 엄청 낸단 말이야. 그럼 또 나는 더 화내겠지? 내가? 이럴 거면 왜 왔냐부터 시작해가지고 또 난리가 나겠지? 결국 엔딩은 이렇게 끝나는구나.
가자 이제. 피자 먹으러 가자.
예상했던 시나리오.
넌 안 갈 거야?
가지마. 그럼 너 여기 있어.
너 여기 있어. 엄마 아빠.
할 거야.
운전하고.
할 거야.
그만해.
그만해.
그만, 가야 돼.
가야 돼.
가야 돼, 이제.
싫어.
가야 된다고.
싫어. 싫어.
오, 잡았다, 잡았다. 아, 이제 치앙마이 여행을 종료, 아니, 이제 태국 여행을 종료하고 집으로 갑니다. 어땠나요? 어땠나요?
아쉬워요.
아쉬워요. 아, 어땠어요?
애들이 둘 다 아파가지고.
지금 거의 둘이 돌아가면서 아파가지고. 채이가 먼저 감기 걸렸는데 그것도 리오 그대로 옮아버려가지고 마지막 날까지 또 고생을 하면서 갑니다.
마디건 꺼내야겠다.
누구랑 가래가
이제 리오도 여기 오더니 공항을 자주 오더니 뭐 대충 스텝을 아는 것 같아.
아이 말해.
맞아, 스텝을 알아.
가자, 가자.
그
고향인 쿠알라룸푸르에 도착했다.
쿠알라룸푸르 아니지, 말레이시아.
칼라룸푸르. 한결같은 뒷모습에서 가방만 바뀌었네. 가방만 바뀌었네.
너무 무거워, 미치겠어.
너무 많이 해서 나 빙글빙글 들어가야 돼.
아니, 말레이시아 왔더니 뭔가 되게 원래 산지 사실 얼마 안 됐잖아. 한 2달 됐나? 그지? 2달 됐는데.
갈수록은 3달 됐지.
아, 뭐 잘수록 3달 됐지만 그중 한 달은 임파 간다고.
3달 반 됐네, 3달 반.
근데 어쨌든 되게 말레이시아 오니까 유심, 그러니까 그런 거 있잖아. 데이터 막 와이파이 구걸 안 해도 되고 바로 막 핸드폰 빵빵 터지고, 그러니까 약간 한국에 온 기분처럼.
가자.
갈래.
응, 밀어. 너 와서 밀어. 그럼 같이 밀어. 그만 좀 해. 왜 그래? 됐어, 됐어, 됐어. 그만, 그만.
뭐야?
둘 다 하지 마, 둘 다 하지 마. 그냥 좀 놔줘, 놔줘. 그냥 네가 좀. 리오, 이리 와서 해. 이리 와 해. 하지 마, 그냥. 우리 하지 말자, 그냥. 그만해. 왜 그래?
나 하고 싶어.
어?
하고 싶어. 나 하루 종일 양보하잖아.
뭐를? 아니, 왜 그래? 아니, 너. 아,
오랜만에 툭툭이 탔다.
오랜만에 툭툭이
좋다.
예.
말레이시아 툭툭이가 없어가지고, 그지?
오랜만에 툭툭이 타는 소감 어떠시나요?
쑥이 있는 나라에 살아보고 싶어.